비겼어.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이번 판? 오 역시 서호. 피, oh yes.
잠깐. 잠깐 이상한데? 왜 나한테 마준가가 두 개 있지?
마중가 서호가 오늘 두 개 뽑았어.
그럼 이거잖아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잖아.
어 맞아 네 거야 두 개. 근데 주워 준 거잖아.
주순 거지 뭐. 비록
와, 소 잘하네.
음, 더 잘해.
언제 이렇게 크냐, 무서워.
엄청 짜릿짜릿해 지금 누를 때마다 <laughs> 봐봐. 집중 장난 아니야 지금 눈빛.
이 시노티라노스 이렇게
헐. 헐 이렇게 해도 이겼어.
헐.
서호 마지막이야.
헐.
티라노 만날 시간이.
하지만 한 방에 가겠지.
서호야 한번 네가 끝까지 해봐 이번에. 진짜 멋있다. 얘 지금 하이파이브도 못해.
응.
긴장해갖고. 넘어가 이제.
가. 한 개로?
요즘 마음을 즐겨야 돼 지금 승- 승리에 빠져. 티라노야 드디어. 서호야 네가 한번 이겨봐 티라노를.
드디어. 못 이겨.
네 실력으로 처음 와봤잖아 여기까지.
그냥 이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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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라.
긴장 최고치야 지금. 아드레날린 폭풍 나오고 있어.
졌다.
X야.
졌다. <laughs> 졌다. 서해 잘했어. 그래도 잘했어. 그래도 잘했어. 헐.
마법 빨리.
오.
하지만 다음에 죽어.
다음에 죽어. 쟤는. 나 이거 눈곱만큼도 안 달아.
마.
눈곱만큼도 안 달아. 이게 뭐야?
일단 죽고 시작하자. 쓰나미.
쓰나미. 내가 리바이벌을 걸어준 탓이 너무 없었으면 끝이야. 어차피 죽어.
얼마나 형보다 더 많이 때릴 수 있나 보자 티라노를.
난 이만큼까지 갈았어. 지금 지지.
파이팅! 잘했어, 서호. 오늘. 서호는 진짜 최고의 난이도까지 올라왔어.
엄마 잠깐만 나
형은 맨날 만나던
한 개로. 맨날 만져만 할래요.
형은 맨날 항상 티라노와 함께 했지만 서호는 자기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게 처음이야.
엄마 아빠 잠깐만 비켜줘봐.
왜? 이벤트?
응 이벤트 좀 보게.
이벤트 끝났어. 3월 13일까지야.
우와! 청아 별 세 개짜리! 우와!
라이트닝 레인이래. 와, 새로운 거다.